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책을 간단하게 리딩 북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제가 음, 유튜브를 시작을 했을 때 저희 동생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언니 유튜브 왜 하려고 그래? 요즘 유튜브 레드오션이야. 언니가 하려고 컨셉을 잡은 공부방은 소비도 별로 없기 때문에 아마 성행하지 못할 거야. 아유, 언니가 뭐 되겠어? 요즘에 유튜브 날고기 있는 유튜버들도 엄청 많은데. <laughs> 이렇게 저를 초반부터 확 까불더라고요. <laughs> 근데 동생 말이 맞아요. 정말 나보다 유능하고 나보다 훨씬 잘나고 정말 지식이 박식한 사람이 엄청 많은데 내가 그 속에 끼어서 뭔가를 해보고 싶어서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아이들도 어느 정도 다 컸고 이제 나도 어느 정도 공부방에 노하우도 생기고 어느 정도 내 동네에서 입지도 생겼고 좀 이 나이가 들다 보니 아이들한테 신경도 안 쓰다 보니 또 심심하기도 하고 나의 살아온 거에 대한 음, 일기처럼 한번 유튜브를 한번 해보고 싶다. 내가 공부방을 하면서 어려웠던 그 점이나 공부방 아이들과 함께했던 그런 추억거리라든지 별것 아니지만 소소하게 웃음을 자아낼 수 있는 그런 나의 하나의 일기처럼 일상을 담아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유튜브를 시작을 했거든요. 어, 제가 어제 유튜브 영상에 뭘 찍었냐면 어, 공부방 교습소 창업을 하시는 초기 원장님이시라면 꼭 봐야 할 영상, 이거를 찍으면서 옛날에 처음에 내가 공부방을 시작했을 때 저를 돌아보게 되었어요. 참 그때 그 시절을 돌아보니까 정보도 별로 없고 그때는 이렇게 온라인이 성행하지도 않았고 그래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정말 한계에 있었거든요. 그때 내가 나를 가만히 돌아보니까 참 답답하고 힘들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과연 내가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다 잘 리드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내 공부방에 있는 아이들을 도시에 있는 아이들 못지않게 그 아이들 못지않게 내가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지도해 볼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음, 그랬을 때 누군가가 나에게 조금이나마 한 개라도 정보를 좀 더 고급 정보를 주거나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정보가 좀 주어졌으면 내가 좀 더 수월하게 공부방 운영을 하고 더 빠른 성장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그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되면서, 아, 그럼 내가 공부방을 해오면서 내가 그동안 써왔던 교재를 한번 소개를 시켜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공부방을 오래 운영하다 보니 가까운 지인 선생님들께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선생님, 파닉스가 끝나긴 끝나는데 파닉스 끝나고 뭐 해야 돼? 라고 물어보는 선생님들이 정말 간혹 있었습니다. 제일 어려운 부분이 파닉스 끝난 그 다음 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질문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만약에 나한테 들어온 신규 학생이 초등학교 사 학년이야, 나한테 신규 학생이 초등학교 오 학년이야. 그럼 이 초등학교 사 학년, 초등학교 오 학년 신규 학생들은 파닉스가 끝나고 바로 문법으로 들어가도 상관이 없겠지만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들어왔어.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들어왔어. 길게 잡으면 일 년, 짧게 잡으면 오 개월에서 육 개월이면 충분히 다 끝날 거고, 그거보다 더 훨씬 빨리 끝난다면 삼 개월이면 마무리를 할 건데, 그런 아이들은 과연 어떻게 수업을 해야 될지 선생님들이 참 난감해 하면서 이 파닉스에서 문법까지 건너뛰는 이 단계를 선생님들이 참 많이 고민하시고 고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단계를 어떻게 해왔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공유하고자 유튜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의 신입생이라면 길게는 일 년, 짧게는 육 개월, 아주 초고속이라면 삼 개월의 파닉스를 끝내고 바로 문법으로 넘어가도 되지만, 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이 신규 학생이 온다면 파닉스를 굳이 빨리 때울 필요가 없거든요. 파닉스는 꾸준히 계속 오래 일 년 동안 커리를 잡으시고, 그 대신 파닉스만 수업을 끝낸 게 아니라 파닉스를 하면서 리딩과 그리고 리스닝을 같이 겸해서 파닉스를 일 년을 쭉 끌어오신다면 아이들의 깊은 성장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오 학년 늦게 들어온 육 학년들이 신입생으로 들어온다면 파닉스만 집중적으로 육 개월, 더 빠르게 삼 개월에 끝내주지만, 초등학교 저학년이나 중학년들이 온다면 파닉스를 좀 더 길게 잡고 양을 좀 줄여서 그 속에 리스닝과 그 속에 리딩을 함께 해주면서 파닉스를 같이 끌어가거든요. 그런데 이 일 년 기간에 잡은 파닉스가 끝났을 때도 아이가 아직 문법을 배우기에는 너무 어리고 학년이 너무 낮고, 그렇다고 파닉스를 끝났고, 그럼 이 중간 단계에 아이들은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관건인데요. 그런 아이들은 원서를 통해서 영어 소리 노출을 많이 해주는 게 가장 효율적이더라고요. 이 중간 단계 아이들이 원서를 영어 소리 노출을 얼마나 많이 하고 얼마나 영어 독서, 정독과 다독을 다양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고학년 때 문법이 들어갔을 때 이걸 습득하는 능력이 용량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중간 단계에 있는 아이들이라면 최대한 원서를 통해서 또는 온라인 도서관을 통해서 책 읽기와 영어 동화 읽기, 원서 읽기를 통해서 소리 노출을 충분히 시켜주고, 이를 통해서 발음도 교정이 스스로 저절로 되어서 아이들이 발음도 좋고 책 읽는 능력도 생기고 동기부여도 되고 어떤 배경 지식도 쌓아가고 참 다양한 어, 득을 볼 수 있는 게 원서 책 읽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중간 사이 아이들은 원서 책 읽기를 시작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정독과 다독을 함께 해주는 게 훨씬 유용하고 멀리 봤을 때 아이들에게 효과를 불러일으키더라고요. 원서가 요즘에는 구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만약에 원서를 구입하기도 힘들고 경제적인 사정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원서 책을 읽는 것이 제일 좋긴 하지만 원서로 아이들의 그런 배경 지식을 쌓아주는 게 가장 좋긴 하지만 경제적인 부담, 시간적인 부담이 계신다면 원서 대용으로 우리는 Reader's Book, Reading Book을 채택할 수가 있겠죠. 저는 파닉스가 끝난 아이들은 이렇게 미국 교과서를 읽는 Reading Key로 시작을 해서 아이들의 reading book을 또는 듣기와 읽기를 확장시켜주는 그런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교과서를 읽는 Reading Key는 참 레벨이 다양해서 Preschool도 있고 Preschool Plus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K 단계, Easy 단계, Basic 단계, Core 단계가 있는데 아이들의 레벨에 따라서 선생님들이 서점에 가셔서 한번 안에 내용을 보시고 아이들에게 가장 적합한 그 단계를 설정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reading book이나 Reader's Book을 채택을 하실 땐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어떤 reading book이나 Reader's Book을 이렇게 보면 처음부터 시제가 과거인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과거형으로부터 시작한 Reader's Book을 읽는다면 아이들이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해하기도 어, 힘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파닉스를 끝내고 그 문법으로 가기 전에 단계 Reader's Book을 가운데 삽입해서 활용을 하시겠다 하면 안의 내용이 아주 간단하게 주어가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을 활용한 그런 문장 또는 동사가 일반 동사로 시작한 게 아니라 먼저 비동사로 시작한 Reader's Reading Book을 선택하시고 또한 시제 또한 과거로 시작하지 않고 현재 시제로 시작해서 과거형, 미래형으로 넘어갈 수 있는 이런 단계가 있는 Reader's Book, Reading Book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 이 미국 교과서를 읽는 Reading Book Key는 이게 지금 Preschool이거든요. 이 Preschool은 일 인칭에서 비인칭 활용해서 현재 시제로 활용한 책이기 때문에 파닉스를 끝난 아이들에게 무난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참 그림이 어, 사진으로 실물 실제 사진으로 되어 있어서 아이들에게 좀 다가오는 게 좀 쉽게 다가올 수 있는 부분인 Reader's Book이었습니다. 또한 저는 이렇게 미국 교과서를 읽는 reading book을 사용해서 활용할 때도 있지만 이렇게 high frequency word를 사용한 교재를 쓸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파닉스를 가르치는 아이들은 파닉스를 배우면 모든 글자를 다, 모든 영어를 다, 모든 영어의 단어를 다 파닉스 규칙에 맞춰서 읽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든 영어가 다 파닉스에 맞지 않잖아요. 파닉스 규칙에 맞는 어휘가 있고 파닉스 규칙에 맞지 않는 그런 어휘가 있습니다. 이런 파닉스 규칙에 맞지 않는 어휘를 우리는 high frequency word라고 하는데 이 high frequency word를 따로 따로 분리해서 만든 readers book입니다. 그래서 파닉스를 끝났다면 파닉스 규칙에 맞지 않는 이런 high frequency word로 만들어진 readers reading book을 활용하시는 것도 저는 많이 이용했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충분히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선긋기도 할 수 있고요. 유아틱하게 그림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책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책이 제일 좋았던 부분이 뭐냐면 이쪽 부분에 본문으로 아이들 reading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문장이 정말 쉬워요. 제일 좋은 건 이 문장을 다 듣고 따라읽기 해서 익혀보고 무슨 내용인지 확인해 본 다음에 이 worksheet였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려고 했을 때 제가 미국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았던 거하고 똑같더라고요. 미국에서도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칠 때 어, 초등이나 또는 유치 영유아들에게 sliding phonics로 활용을 하거든요. 그때 제가 미국에 있는 어느 한 사이트에서 본 거랑 내용이 똑같더라고요. 그 사이트에서도 제가 들어가서 제가 프린트를 다 뽑았었는데 그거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참 세상 좋아졌죠? 제가 직접 외국 사이트 들어가서 다 뒤져서 worksheet 프린트해서 활용을 했었는데 요즘에 굳이 내가 외국 사이트 들어가지 않아도 이렇게 좋은 책들이 많이 있답니다. 물 한 잔 먹고요. 아이들이 이 책을 했을 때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고 효과가 가장 극대화됐던 부분 worksheet거든요. 이렇게 옆에 부분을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이 부분에 구멍을 이렇게 낸 다음에 이 단어를 이 사이다 끼워서 이렇게 한 칸씩 올려가면서 아이들에게 읽을 수 있고 습득할 수 있는 이런 활동적인 worksheet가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아이들도 호응도가 정말 좋고 습득이 정말 잘 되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책 속에 나온 이런 high frequency word를 따로 써보고 익혀보는 이런 단계가 있는 이 high frequency word readers book이 저는 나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번 서점에 가셔서 한번 잘 훑어보시고 내가 수업하고 있는 아이들에게 이게 유용한가? 그 수준에 맞나? 한번 비교 분석하시고 교재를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 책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또 high frequency word랑 비슷한 냄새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Family word거든요. 우리가 보통 family word라고 하면 음, rhyme하고 많이 적용이 되거든요. 이런 family word는 뒤에 소리가 똑같은 거. 그러니까 우리가 말해서 어, 끝나는 소리가 같은 거 있죠. 끝나는 소리가 같은 어, 단어끼리 모집해 놓은 겁니다. 저는 옛날에 파닉스를 끝나고 난 아이들에게 Mother Goose를 활용해서 그런 Mother Goose 속에 있는 rhyme을 아이들에게 많이 활용해 주기도 하고 그거를 가지고 수업을 많이 했었거든요. 아, 제가 예전에 수업할 때 파닉스 수업하기 전에 Mother Goose를 가지고 아이들에게 rhyme을 익히는 그런 작업을 했거든요. 아이들에게 끝나는 글자가 달라도 끝나는 소리가 다 똑같은 그 rhyme 수업을 한 육 개월을 하고 이 아이들에게 파닉스 수업을 했는데, 그게 rhyme 수업으로 육 개월을 하고 파닉스 수업을 하는 아이들은 파닉스가 너무너무너무 쉬워하더라고요. 그런데 처음 들어왔는데 파닉스 먼저 들어갔다. 그럼 이 아이들은 조금 힘들어하기도 하고 허우적거리기도 하고 애들이 나이가 어릴수록 파닉스를 먼저 들어가는 걸 힘들어했습니다. 그런데 어린 나이일수록 파닉스 들어가기 전에 Mother Goose를 활용해서 rhyme 공부를 충분히 한 아이들이 파닉스를 들어가면 파닉스는 밥이 되더라고요. 너무너무 쉬워하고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런데 이렇게 rhyme 수업을 해주지 않고 파닉스 수업을 먼저 들어간 아이들은 이 파닉스가 너무 어려워하고 힘겨워하고 지쳐하더라고요. 그런 장단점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의미에서 이렇게 word family worksheet를 가지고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처음 공부방을 시작했을 때 이렇게 책으로 word family라는 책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rhyme하고 word family를 아이들에게 해주고 싶어서 외국 사이트 들어가서 거기서 좋은 것만 골라가지고 프린트해서 우리 아이들한테 해줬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요즘 세상이 얼마나 좋아졌습니까? 어렵게 어렵게 외국 사이트 가서 힘들게 힘들게 구입한 worksheet들이 전부 다 이렇게 책 한 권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세상 참 좋아졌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word family로 활용을 하면 아이들이 그동안 공부했던 파닉스를 다시 한번 숙지할 수 있고 모든 글자를 파닉스로 읽으려고 하는 그 아이들의 습관 또한 바꿔줄 수 있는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word family로 또 어, 활용해서 아이들에게 수업을 해줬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word family 책은 파닉스를 시작하기 전에 게임으로 시작해줘도 효과적이더라고요. 오히려 rhyme하고 family word high frequency를 수업한 아이들이 파닉스 쉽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 하지 않고 파닉스를 처음 들어간 아이들은 오히려 파닉스 훨씬 어려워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Word Family in Reading으로 된 책, 이 책도 파닉스를 끝난 아이들에게 가장 효과적이고 어, 괜찮았던 교재인 것 같아요. 저는 활용해 보니까 이 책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 책도 극구 추천합니다.
또 이런 파닉스를 끝났을 때 아이들에게 들어갈 수 있는 책, 우리가 무난하게 볼 수 있는 Bricks Reading이죠. Bricks Reading 삼십이 나왔습니다. 이게 나온 지가 한 몇 년 된 것 같아요. 오래됐거든요. 예전에는 Bricks Reading 삼십이 없었어요. 그냥 Bricks Reading 오십까지가 있었는데 이 Bricks Reading 삼십이 나오면서 아, 정말 쉽게 파닉스 끝난 아이들이 Readers Book으로 갈 수 있는 그 단계에 어, 징검다리가 하나 더 생긴 거죠. 파닉스를 끝난 아이들에게 쉽게 이렇게 접할 수 있는 Bricks Reading 삼십을 또 추천드리는데, 이 Bricks Reading의 삼십의 장점은 뭐냐면 Bricks Reading은 선생님 사이트로 들어가면 여기에 활용할 수 있는 worksheet가 어마어마합니다. 이 책을 가지고 수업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책 속에 들어있는 내용을 다시 후작업으로 복습하고 한 번 더 습득할 수 있는 worksheet가 너무 다양하게 많기 때문에 학원이나 공부방 교습소에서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활용하기에는 그만한 어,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파닉스를 끝난 아이들이 문법을 들어가기 전에 다양한 원서를 통해서 소리 노출 시켜주거나 여건이 안 되신다면 이렇게 reading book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소리 노출 시켜주시고 아이들에게 다양한 경험을 쌓아주시는 것도 물론 좋더라고요. 이렇게 Bricks Reading 삼십도 괜찮고요. 저는 이 삼십 word reading book도 괜찮더라고요. 이 삼십 word, 삼십 개의 단어를 가지고 이 Readers Book을 만든 겁니다. Reading book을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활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 책에 있는 내용이 너무너무 간단하고 너무너무 쉽기 때문에 쉽게 익힐 수 있고, 또 그림이 유아틱하게 또 다양하고 예쁘게 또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레벨이 이렇게 시리즈로 되어 있는 삼십 word reading book이나 또는 Bricks Reading 삼십으로 시작해서 worksheet를 활용한 또 수업을 하시거나, 또는 같은 소리를 가지고 있고 폐 첫 자음만 바꿔서 여러 가지 소리를 낼 수 있는 이렇게 word family 활용하는 것도 저는 정말 유용했던 것 같고요. 또는 파닉스 규칙에 맞지 않고 파닉스 규칙에 어울리지 않는 단어를 모아서 책으로 만든 이런 high frequency word도 추천드립니다. 또는 또 이렇게 미국 교과서에 있는 Readers Reading Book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지금은 제가 이거는 활용하는 교재도 있고 이런 활용하지 않는 교재도 있는데 참 다양하게, 그러고 보니까 저도 활용을 좀 많이 했었네요. 지금은 활용하지는 않지만 제가 예전에 그룹으로 수업을 했을 땐 제가 이거를 참 많이 썼습니다. 이건 제가 만든 교재거든요. 어, 이것도 역시 우리나라에는 없는 건데 외국 사이트에서 제가 들어가서 프린트 해 놓은 걸 제가 이렇게 편집해 가지고 제본을 떠 가지고 만든 교재거든요. 이게 무슨 교재냐면 sight word 빙고 게임 할 때 쓰는 교재입니다.
어, 파닉스를 그때 그룹으로 수업을 했을 땐 한 팀에 네 명이잖아요. 한 팀에 네 명인 아이들에게 이 제본하는 책을 다 나눠줍니다. 그러면 이 책 내용이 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파닉스 규칙에 맞지 않는, 파닉스 규칙에 어울리지 않는 단어를 모아놓는 이런 사이트 워드가 있는데, 이 사이트 워드를 이렇게 빙고 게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표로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팀에 네 명의 아이들이잖아요. 그럼 이런 아웃라인 그림은 똑같은데 여기 안에 있는 내용이 다 다릅니다. 다 안에 있는 내용이 막 섞여 있죠. 그래서 한 명씩 돌아가면서 단어를 읽어보고 체크해서 다섯 줄이 맞추면 빙고 외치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그 빙고를 세 번 빙고를 하는 사람이 우승해서 상장을 주거나 선물을 주거나 아이한테 특별한 이벤트에 선물을 주면 아이들은 훨씬 수업을 재밌어 하고 그리고 흥미있어 하고 학원에 오는 걸 기대했던 것 같아요. 그룹식 수업을 하면 이것이 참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다양한 이벤트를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게임을 활용해서 아이들에게 동기부여할 수 있고 아이들도 즐겁고 나도 즐겁고, 아, 그래서 그룹 수업을 했을 때가 어, 가끔 그립기도 합니다. 이렇게 사이트 워드를 활용한 빙고 게임을 활용해서 아이들에게 활용해 보시는 것도 아이들의 흥미를 유발할 수 있고 동기부여도 될 수 있고 수업 시간이 재미있을 수 있고 아이들의 또 학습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그런 게임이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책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저희 서재에 있는 책을 열심히 보면서 아, 내가 그때 파닉스를 했을 때 어떤 교재를 썼었지 라고 봤을 때 여러 가지 교재가 있었지만 그 중에서 제가 자주 사용했던 교재만 제가 뽑아온 겁니다. 제가 되게 호기심이 많고 모험심이 강해가지고 무식하게 제가 교재도 구입을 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파닉스를 끝난 아이들이 readers book이 필요하다, readers book을 내가 해야겠다, 그럼 다양한 출판사에 다양한 교재에 그 레벨에 비슷한 교재를 제가 다 사서 다 비교 분석하고 제가 여러 가지 책을 많이 활용했었어요. 그래서 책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여러 가지 활용을 많이 해봐가지고, 그래서 그 중에서 그래도 괜찮은 거 몇 권만 지금 제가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제가 생각해 보면 어, 공부방을 하기 전에 여러 군데 문화센터를 다니고 또 품앗이 교육을 하면서 운영했던 다음 카페가 있었는데, 그 카페에다가 정말 외국 사이트 주소, 나이 어린 아이들에게 활용할 수 있는 게임, 유치, 초등, 저학년 아이들에게 충분히 노래로 활용하면서 공부를 시킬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노래를 그 카페에다가 많이 저장을 했는데, 그 카페를 제가 활용하지 않는 게 십 년이 넘은 것 같아요. 십사 년도 넘었다.
내가 그거를 그 카페로 활용했을 때는 음, 품앗이용하고 문화센터를 다니면서 활용을 했기 때문에 품앗이를 하지 않는 이후로는 제가 활용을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니까 우리 둘째 아이가 일곱 살 때까지만 제가 품앗이를 하고 여덟 살부터는 품앗이를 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저희 아이가 지금 스무 살이 되었으니까 음, 몇 년이죠? 오래되었죠? 아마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그 카페 사이트를 활용하지 않아서 아마 휴면 상태에 있을 건데 제가 그 카페 이름도 잊어버린 것 같아요. 그 카페 주소도 잊어버리고. 뭐 생각해 보기에는 다음 카페 Hello 민규야 형규야 놀자 했나? Hello 얘들아 놀자였나? <laughs> 그 카페 들어가면 정말 유용한 그 외국 사이트 정보, 외국 사이트 주소, 그런 많은 노래들, 어린아이들한테 활용할 수 있는 많은 노래, 아 정말 게임 같은 것도 엄청 많을 텐데 한번 고심히 생각해보고 그 사이트 한번 뒤져보고 더 유익한 정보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저는 이런, 이런, 이런 소개는 어, 제가 유튜브 하면서 이런 책 소개라든지 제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컨텐츠라든지 이런 소개는 사실상 할 의도가 없었거든요. 어제 영상에 초보 원장님을 위한 원, 영상을 찍다 보니까 아, 이런 것도 초보 원장님에게는 소중한 자료이고 소중한 정보가 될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촬영을 해보긴 했지만 유용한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댓글 달아주시면, 여러분들이 유용하셨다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좀 더 제가 사용했던 교재, 제가 사용했던 사이트 한번 깊이 생각해보고 그동안 했었는데 지금은 안 했던 것도 한번 생각해보고 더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아이들과 함께 성장하시고 아이들과 함께 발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